안녕하세요. 하젠공구몰입니다. 오늘은 두날 롱엔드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현재 보이시는 공구는 오른쪽 세 종류는 검정색 코팅, 티아이에이엘엔 코팅을 적용한 공구이고요. 피삭재는 에스 사십오 씨 또는 서스 가공용에 적합한 공구입니다. 왼쪽의 비코팅 세 종류는 금속 또는 비금속에 사용한, 사용이 가능한 일반적인 비코팅 공구입니다. 하젠공구몰에 오시면 현재 보이시는 공구 외에 다른 외경들도 모두 찾아보신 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오른쪽 상단에 있는 공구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공구는 현재 외경이 사 파이 나오고요. 날장은 삼십오 엘 나오며 전장은 칠십 엘입니다. 다음 공구는 검정색 코팅 공구이고요. 날수는 두 날이며 날장은 사십오 엘 나오고요. 전장은 구십 엘 나옵니다. 다음은 십이 파이형 공구이고요. 십이 파이는 날장이 육십 엘 나오고요. 전장은 백오 엘이 나옵니다. 세 종류는 모두 코팅 공구이며 서스 가공용 공구입니다. 다음은 비코팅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비코팅 공구는 현재 보이시는 공구가 십 파이형 공구이고요. 날장은 사십오 엘이며 전장은 구십 엘입니다. 다음 공구는 팔 파이형 공구이고요. 팔 파이는 날장이 사십오 엘 나오고요. 전장은 구십 엘입니다. 다음 공구는 외경 삼 파이에 날장은 이십오 엘, 전장은 칠십 엘입니다. 밑날 쪽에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날수는 두 날로 형성되어 있고요. helical 각도는 삼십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외경 사이즈는 롱타입은 삼 파이부터 재고 보유 중이며 현재 이십 파이까지 재고가 갖추어져 있습니다. 하젠공구몰 사이트에 오셔서 두날 엔드밀 카테고리 또는 검색창에서 외경 사이즈를 검색 후 구매 가능하시며 기타 문의는 하젠공구몰로 연락 주시고요. 스페셜 제작 문의 또한 전화 또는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상담 후 발주 시 오 일에서 칠 일 정도 소요 예정입니다.
검정색 코팅 추가 시 칠 일 정도 소요 예정이오니 공구 수명이나 피삭재에 따라서 코팅 적용 추가하시면 됩니다. 이상 하젠공구몰에서 두날 롱타입 엔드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잠시 롱타입과 일반 타입에 대해서 비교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상 하젠공구몰 두날 롱 엔드밀에 대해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